여러분, 오늘도 증시가 들썩였습니다. 물가가 예상보다 높게 나왔다는데 나스닥과 에스앤피 오백은 오히려 사상 최고치를 찍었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야 싶은 분들 많으실 텐데요. 오늘은 그 이유와 우리가 지금 어떻게 투자 방향을 잡아야 할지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 발표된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부터 봅시다. 핵심 씨피아이가 전년 대비 삼 점 일 퍼센트 상승, 시장 예상보다 살짝 높았습니다. 보통 이러면 이제 금리 못 내리겠네 하고 시장이 움찔하죠. 그런데 시장은 오히려 웃었습니다. 왜냐? 다른 물가 지표들은 예상보다 낮거나 비슷하게 나왔거든요. 예를 들어 헤드라인 씨피아이는 이 점 칠 퍼센트로 예상치 이 점 팔 퍼센트보다 낮았습니다. 한마디로 물가가 오르긴 했지만 생각만큼 심각하진 않네 라는 분위기였죠. 이 덕분에 금리 인하 기대감이 더 커졌습니다. 씨엠이 페드워치에 따르면 구월 기준금리 영 점 이오 퍼센트 인하 확률이 구십사 퍼센트입니다. 다만 다음 인하는 시월일지 십이월일지는 아직 의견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증시 반응 아주 뜨거웠습니다. 나스닥 일 점 삼 퍼센트, 사상 최고 마감, 에스앤피 오백 일 점 삼 퍼센트 역시 최고가 경신, 다우지수 투습 일 점 일 퍼센트, 소형주 지수인 러셀 이천도 투습 삼 퍼센트. 이 정도면 대형주, 소형주 가릴 것 없이 시장 전체가 올라탄 겁니다. 마치 바람이 한번 불자 작은 돛단배부터 큰 유람선까지 전부 앞으로 나아간 상황이죠. 업종별로 보면 반도체, 항공, 광섬유 업종이 강세였습니다. 예를 들어 유나이티드 항공은 십 퍼센트 급등, 스피릿 항공이 새 돈 없으면 생존 어렵다는 소식에 경쟁사들 주가가 날아올랐죠. 골드만삭스도 사상 최고치, 씨일리미드는 실적이 무려 삼백구십일 퍼센트나 뛰면서 십 주간의 박스권을 뚫었습니다. 그럼 지금 투자 어떻게 해야 할까요? 현재 투자 비중을 유지해도 좋다고 합니다. 다만 중요한 건 골라 담기입니다. 예를 들어 마트 가서 세일한다고 무조건 장바구니 가득 담진 않잖아요. 지금은 특히 실적 좋고 차트 흐름이 깨끗한 종목만 선별해야 합니다. 이미 너무 오른 종목은 잠깐 쉬어갈 가능성이 크니까요. 정리하자면 물가는 조금 올랐지만 시장은 금리 인하 가능성에 더 반응했고 그 결과 강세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냉정하게 종목을 골라야 하고 그게 이번 랠리에서 수익을 크게 내는 열쇠가 될 겁니다.